어, 하나님 말씀은 어, 주보에 보면 예, 두 면에 걸쳐서 어, 매주 드리는 말씀을 예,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은 눈으로도 보고 귀로도 듣기를 원하신 분들은 주보를 따라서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면 유익할 것 같고요. 때로 메모할 일이 있으면 메모하시고 돌아가셔서 다시 묵상할 수 있으면 어, 더욱 좋을 듯 예, 싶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 세 가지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 한 해를 끝내면서 어, 그리고 또 다른 한 해를 준비하면서 세 가지 메시지를 전했어요. 하나는 꿈을 담는 항아리를 준비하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믿음의 역경지수를 높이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성공을 길들이자라고 세 가지 메시지를 여러분 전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렇게 금년 이 한 해 세 가지 꿈을 담는 항아리, 그리고 어, 믿음의 역경지수를 높이시고요. 그리고 성공을 길들여 모두가 마음에 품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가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송구 영신 예배에서는 역할을 바꾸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대로 여러분이 주어져 있는 역할 그대로 해도 문제가 없다면 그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가정에서 그 역할 그대로 해도 문제가 없고요. 직장에서도 그 역할 그대로 해도 문제가 없고요. 교회에서도 역시나 그 역할 그대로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역할을 바꾸지 않으면 내가 살아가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면 여러분 역할을 바꾸어 금년 이 한 해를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역할을 바꾸어서 가시나무를, 가시나무를 잣나무 동산으로, 찔레를 화석류 동산으로 바꾸자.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가시나무로 가득하고 찔레로 가득하다면 내가 역할을 바꾸어서 잣나무 동산으로, 그리고 아주 향기로운 화석류 동산으로 바꾸자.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참 주인공도 있고 조연도 있고 엑스트라도 있고요, 까메오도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일평생 주연만 하고, 그리고요 조연이나 엑스트라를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때로 좀 측은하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 사람은 그 역할만 할까? 저게 운명일까?
우리는 때로 우리 인생에 주어져 있는 그것을 운명처럼 여기며 살아갈 때가 있어요. 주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나 친구들에 의해서 들것에 예수님의 신뢰왔던 그 사람들에게 뭐라 합니까? 내 침상을 들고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아멘.
그 침상이 무엇입니까? 중풍병자의 운명이에요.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운명이죠. 거기에 등 기대서 그렇게 삼십팔 년 동안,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운명처럼 이끌려 살아왔는데, 그 침상에 이끌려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내 인생마저도 끌고 갈 수 있는
아멘.
그 인생을 바꾸어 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여러분, 운명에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 운명마저도 끌고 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느덧 출애굽한 지 석 달이 지났어요. 그리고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내게로 올라오라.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그렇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세를 지명해서 내게 올라오라 부르신 주님, 여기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뜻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하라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크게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메시지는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지난 석 달 동안 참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까? 애굽에 있을 때에는 열 가지 재앙이 있었죠. 출애굽하고 며칠 되지 않아 홍해를 만났는데 마른 땅처럼 건넜어요. 홍해, 홍해를 건넌 이후에 춤을 추며 기뻐하는데 역시나 삼 일 가지를 못했어요. 마라의 쓴물을 만났죠. 하나님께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어요.
여러분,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하나님을 원망할 때 주님께서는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 물이 없다 원망할 때 바위를 쳐서 르비딤에서 물을 쏟아주신 주님이에요.
아멘.
지난 석 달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와 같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이르기까지 지난 석 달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업어 옮겼어. 그렇게 애굽에서 광야로, 그렇게 홍해를, 그렇게 마라의 쓴물을 만나고 엘림을 지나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아말렉과의 전쟁과 목이 말라 너희가 갈할 때 내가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업어 날르듯 너희를 업어 이곳까지 옮겼어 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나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홍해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마라의 쓴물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원망하고 불평하고, 만나를 내려주었더니 고기를 먹고 싶다 해서 또다시 원망하는 저들에게 메추라기를 주고요. 아말렉과의 전쟁 앞에서 그리고 르비딤에서 물이 없다 할 때 주님은 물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그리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그늘을 주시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 여기에는 하나님의 사랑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극한 용서도 여기 있어요. 그렇게 지난 석 달 동안 수많은 일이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때로는 용납하시고 저들을 인자로 품어주시고 그렇게 어린 새끼를 업어 옮기듯 주님께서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옮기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 현장 이곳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용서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해서 독생자 아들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과 동일한 사람의 몸을 입혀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제자들의 배신과 제자들의 음모 앞에도 침묵하시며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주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친히 살을 찢으셔야 했어요. 찢겨진 살로 물과 피를 다 쏟으셔야 했던 주님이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아멘.
그 사랑과 용서가 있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곳에 있는 겁니다. 그 사랑과 그 용서로 금년 이 한 해도 여러분에게 소망이 넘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삶에 풍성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용서가 금년 이 한 해 첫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소망과 비전과 꿈이 시작됩니다.
아멘.
곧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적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꿈이요 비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큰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 절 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입을 열어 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 절 초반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 언약을 너희가 지켜 행하면 이라고 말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이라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어떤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답니까? 세 가지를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첫 번째 약속이 무엇입니까? 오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말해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 너희가 살아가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게 하겠다. 제가 주보에 영어를 좀 옮겨 놓았어요. 제가 유식해서 옮겨 놓은 것이 아니고 어, 성경을 우리말로 옮겨 놓을 때 때로는 잘 옮겨 놓지 못한 말씀들이 있어서 때로는 영어를 보거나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봐야지 좀 더 이해가 깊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영어를 잘 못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영어를 몇 글자 옮겨 놓았습니다. 여러분, 내 소유란 이 소유는 영어로 바꿔서 말하면 이 두 개의 단어를 합해 놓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 treasure는요, 보물이란 뜻이에요. 보물. 그리고요, possession은 뭡니까? 소유예요. 그러기에 그냥 영어 성경에는 possession이라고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treasure가 앞에 따라 있어요. 따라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소중히 간주하겠다라는 거예요. 좀 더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 너희를 보물같이 내가 여길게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은 보물을 좀 보물이라 그러면 좀 너무 덩치가 크죠. 결혼할 때 받은 이 보석을 어디다 보관해 놓습니까? 어디다 보관해 놓나요? 벌써 팔아먹었나요? 예. 결혼식 할 때 장모님이 네 개 껴준 이 반지를 제 아내가 팔아서 롱코트를 예전에 해 입었어요. <laughs> 네. 여러분, 보석을 어디다가 보관하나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네. 정말 귀하잖아요. 그죠? 아무데나 함부로 그렇게 두지 않잖아요. 보석을요. 아무렇게나 그냥 이것저것에 그냥 얹어놓지 않죠. 화장대 서랍에 넣어놓든지 아니면 특별히 외출할 때는 장롱 깊숙이 넣어놓는다든지요. 다른 사람의 손을 타지 않도록 정말 귀한 것이기에 나만 아는 그곳에 잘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보관해 놓잖아요. 주님의 말씀하세요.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켜 행하면 내가 마치 보물처럼 내가 너를 간직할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두 번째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신 것은 육 절 상반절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라고 말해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한대요. 여러분, 제사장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제사장은 중보하는 사람이에요. 중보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축복을 빌어주는 사람이에요.
곧 다시 말하면 내가 입을 열어 축복할 때, 내가 입을 열어 중보 기도할 때 내 입에서 나오는 축복이 이루어지고 내 입에서 나오는 중보 기도가 성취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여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어떤 은혜를 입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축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축복이 되고요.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중보 기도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하면 여러분은 복덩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말씀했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그리고 아들을 낳아 이삭이라 이름을 붙였어요. 저는 웃음이라 말했지요. 단지 웃음이 아닙니다. 이삭을 보는 자마다 모두가 다 더불어 웃게 될 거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의 통로로 세우시겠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시겠대요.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복의 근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 입술이 복이 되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축복이 되고 입에서 나오는 중보 기도로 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금년 이 한 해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지고요. 여러분의 자녀들의 인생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되고요. 이 땅이 잘되고 교회가 부흥하고 늘 하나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육 절 중반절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거룩은 누구의 것인가요? 거룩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결코 우리는 거룩할 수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 복음서에 말씀하셨죠. 우리가 행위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한 것도 모두가 다 죄라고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갈 수 없잖아요. 일평생 동안 내가 마음으로 또 생각으로 지은 죄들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수백 권의 책을 적어도 다 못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거룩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면 하나님의 것이 곧 내 것이 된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듯 나도 거룩하여지게 될 거랍니다.
아멘.
주님께서 친히 그 보혈로 나를 옷 입혀주셔서 내가 거룩을 회복하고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영원한 주님 나라에서 소망 중 살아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 말씀합니다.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켜 행하면 세 가지. 첫째, 주님 말씀합니다. 마치 보물과 같이 내가 너희를 소중하게 여길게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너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할게 라고 말씀하세요. 세 번째는 나의 거룩을 너에게 입혀줄게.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입혀주시는 거룩한 곳으로 여러분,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세 가지 복이 금년 이 한해 넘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복은 어디서 온다고요? 오 절 상반절 말씀하고 있죠. 다시 한번 보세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때 여러분, 에스겔서에 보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처럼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여러분 듣고 살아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귀를 여시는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주보에 보면 어, 예배 순서지 중간 정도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아주 굵은 글씨로 적어 놓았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제가 주보에 이렇게 기록해 놓았어요. 여러분, 듣는 자가 복이 있어요.
아멘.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여러분 에스겔서에 나오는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처럼 여러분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지켜야 돼요. 신앙과 진리는 같으면서도 여러분 차이가 있어요. 우리는 신앙을 말할 수는 있지만 진리를 외면할 수는 있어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넣어주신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리에 귀 닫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진리에 대하여 마음을 닫아버릴 수 있어요.
여러분, 신학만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진리에 여러분 귀를 열고 마음을 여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신학만 수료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믿음만 수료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신 말씀을 간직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진리의 수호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주보에 보면 말라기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들을 기억하라. 때로 어떤 사람은 말하고 있어요. 구약은 지나갔대요. 신약만이 복음이래요. 주님이 그렇게 말하나요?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에게 이렇게 입을 열어 말하게 했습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들을 기억하라 라고. 그리고 사백여 년 동안 주님께서는 침묵하셨다가 친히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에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사백 년 동안 침묵하던 주님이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일 점 일 획도 폐할 수 없대요. 나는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온전케 하러 오셨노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아멘.
그리고는 친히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이어서 말씀하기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진리를 지키며 진리를 수호하며 살아가면 세 가지 복을 얻게 될 거예요. 어떤 복이요? 보물과 같이 소중하게 여기겠답니다. 두 번째, 너를 축복의 통로로 쓰겠답니다. 너희가 중보 기도하면 중보 기도한 대로, 입을 열어 축복하면 축복한 대로 모두 이루어 주시겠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 거룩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 주시겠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수호함으로 금년 이 한 해 세 가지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금년 이 한 해 우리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세 가지 약속하신 복을 금년 이 한 해 꼭 주셔서 하나님 저로 축복의 통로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소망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단 앞으로 나오시고요.